이 남자는 사, 착해, 사랑꾼이야. 자기가 노력으로 늘 만들어진 인생이야.
그러면 이 둘의 궁합은 어때요?
음. 나는 근데 어떡하지? 아내의 자리가 잘 안 보여.
그, 어,
아파서 그런가? 안 보이면 지금 여자 상황이 많이 안 좋은가 봐. 그러니까 가리워진 거거든. 왜냐면 생과 사에 대해서 활발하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나 봐.
이 안나 씨가 좀 조심해야 될.
이 혈액적인 문제도 있는 걸로 보이고 이 생명의 기운이 약한 걸로 들어오는데 박주호 씨가 전 세계를 다 둘러서 찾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김포에 살고 있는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
네, 사주 한 명 가져왔어요. 사주 한번 봐주세요.
음, 음. 이 남자를 들어가 보면 본성은 순해. 근데 자기가 이렇게 착하게만 살다가는 안 되겠다라고 싶었나 봐. 그래서 자기 살 길을 찾아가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자리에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의 자리가 그래 낮아 보이지는 않아.
이분이 결혼을 한 분이거든요.
음흠.
옆에 부인 자리는 좀 어때요?
음, 난 이 남자밖에 안 보여. 이 남자의 부인 자리가 그렇게 확 두각을 드러내지가 않아. 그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이제 사이가 아내는 내조, 밖에는 외조. 그러니까 자기 이 남자에만 영향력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분 부인분은 일반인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사진을 가져왔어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아니야? 이 박주호 마누라 아니야?
맞아요. 아, 그러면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이 둘의 궁합은 어때요?
음. 나는 근데 어떡하지? 나는 아내의 자리가 잘 안 보여.
그, 어, 바- 그래서 그런가요?
아파서 그런가?
제가 그걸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아파서 그런가요, 그러면?
나도 사실 이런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남자한테는 혼자 분주한 걸로 보이지 아내 자리가 거의, 거의 막 안 보여. 안 보이면 지금 여자 상황이 많이 안 좋은가 봐. 그러니까 가리워진 거거든. 왜냐면 생과 사에 대해서 활발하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나 봐. 근데 이 남자는 그냥 자수성가형 케이스에 들어오고 자기 혼자 분주한 걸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아내가 지금 약간 몸이 많이 안 좋은 걸로 들어오는 거지.
궁합은 어때요, 그러면?
궁합? 이 남자는 사, 착해, 사랑꾼이야. 자기가 노력으로 늘 만들어진 인생이야. 그렇게 귀인발복을 했다 볼 수가 없는 거야.
여자분의 건강 상태가 조금 호전이 됐다고는 하는데
생명의 기운이 약한 걸 봐서는 호전이 됐다고 보면 너무 안 좋았으니까 조금 좋아진 것 같아. 그냥 계속 노력 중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지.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는 박주호 씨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인맥을 총동원해서 이 여자를 살리고 있다라고밖에 안 보이는 거야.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이 남자의 금전운이나 이런 걸 보면 일단 좋아요. 그냥 자기가 계속 읽어 나가는 재물로 들어와. 어디서든 써주고 어디서든 써먹고 벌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재물의 복은 늘 넘쳐난다고 보면 돼. 그냥 안타깝네. 이 남자를 보면 어, 앞으로 행보가 어떠냐면 이 남자의 기운으로는 좋아요. 자기의 노력이 성과가 그냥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야.
엄청 행복한 가정처럼 보이는데 이게 아이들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겠죠. 당연히.
남편이 좋으면 아내가 편안하고 아내가 편안하면 자식이 다 좋다는 얘기가 있어. 근데 일단은 이 남자가 선한 영향력이 높기 때문에 아내를 편안하게 해주고 자기가 노력해서 얻었기 때문에 그걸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 가족이 원활한 거지, 맨 자식 때문에 뭔 이 집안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 자식들은 예민해. 예민한 애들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비유장 맞추려면 힘들 거예요.
앞으로 이 부부의 구설은 좀 없을까요?
그냥 흐지부지 할 거야, 모든 구설이 다. 사람들이 그렇게 세게 화두에 오르지는 않아요. 그렇게 큰 구설은 없다고 보면 되는 거지.
이 안나 씨가 좀 조심해야 될 좀 그런 좀 부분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이 혈액적인 문제도 있는 걸로 보이고, 약간 안구 쪽에도 이렇게 그 영향력이 펼치는 걸로 보이고, 이 생명의 기운이 약한 걸로 들어오는데 박주호 씨가 전 세계를 다 둘러서 찾을 거예요.
네.
안 되는 걸 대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박주호 씨가 그래도 아, 그 안나 씨를 아직도 이렇게 아끼고 사랑.
에이, 엄청 아껴. 바보야. 사랑에는 바보거든. 그러니까 자식한테 치여. 여기는 그냥 뭐 그냥 애들이 어른이지 뭐.
그러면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는 안나 씨가 아파서 좀 은퇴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소문은 소문이
맞죠. 자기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꿈을 미룬 거고, 그리고 어, 처 어린 날에는 이 축구가 세상의 전부였지만 지금은 자기 가정이 최선인 거지 뭐. 그리고 애들이 셋이나 되잖아.
조심해야 될 점은요.
그런 것 같아. 하늘은 천복을 주지는 않는구나. 하나를 빼앗긴 빼앗는구나. 음. 원래 옛말에도 부부금술이 너무 좋으면 자식이 없든 뭐 하나 외톨이가 되든 뭐 그런 게 있는데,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할 것 같은데 한 사, 오 년은 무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후는 사실 조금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음, 일단은 현재 지금 무탈한지만 볼게요. 나쁘네요. 뭐 이 노란 콩이 조상의 도움이나 귀, 주위의 도움을 바라는 거고, 이 팥은 부정을 뜻하거나 이제 뭐 안 좋은 걸 뜻하는데 그냥 건강적으로나 어떤 집안 가정으로나 그냥 버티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